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치경제, political economy, 뭐 이런 쪽에 몇 가지 이슈를 한번 갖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 되면 날씨가 쌀쌀해지고 또 춥기도 하고 눈도 오고 이렇게 합니다. 변화무쌍한 세월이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학은 경제학, 뭐 법학, 정치학을 기반으로 정치와 경제의 관계를 연구하는 학문이죠. 우리의 무슨 이데올로기 뭐 이런 것으로만 알고 있는데 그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정치적인 요인과 경제적 요인의 상호작용을 분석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그 정치 경제학의 원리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슬라이드 쇼를 이렇게 해도 되죠. 그래서 정치 경제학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 재밌는 얘기를 좀 해보면 세작, 뭐 이게 이런 용어가 있는데 한 국가나 경제 단체의 비밀이나 사항을 몰래 알아내어서 경쟁 또는 대립관계에 있는 국가나 단체에 제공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을 세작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대립관계에 있는 거, 뭐 이런 게 중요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이런 대립관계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비밀 수단을 써서 적의 정보를 탐지하여 자기 편에 알리는 사람 같은 거를 이제 세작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간혹가다 이제 세작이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좀 알고 계시고, 그 스파이라고 아시죠? 다른 국가나 조직에 관한 비밀 정보를 파헤치는 일을 하는 행위와 행위자가 이제 스파이입니다. 이와 같은 뜻을 내포하고 있는 단어는 첩보원, 정탐꾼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업 스파이라고 지금 우리가 많이들 알고 있죠. 산업 스파이. 산업 스파이가 이제 각국에 많이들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북한, 러시아, 뭐 중국, 이로부터 옛날에 그 007, 제임스 본드 나올 때 같이 이렇게 국제적인 스파이 멋있게 나오는 사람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산업의 기업의 정보를 빼서 저기 국가에 팔아먹고 또 기업을 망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경제 및 산업 스파이 형태가 이제 있으면 활동은 두 가지 형태로 주요 나타난다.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하나 이상의 조직에 대한 지식을 수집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직에 대한 지식, 여기에는 산업 제조, 아이디어, 기술 및 프로세스, 조리 및 공식에 대한 정보와 같은 지적 재산의 획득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또는 고객 데이터의 세트, 가격, 판매, 마케팅, 연구개발, 정책, 입찰 예정 계획, 입찰 같은 것도 이제 상당히 중요하죠, 사실은요. 입찰, 비딩이죠. 그 다음에 마케팅 전략, 어떤 생산 구성. 그러니까 이게 그 인포메이션이 비밀이라는 게 남의 회사에서 입장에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부적인 정보, 그 다음에 뭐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연구개발을 뭘 하고 있다든지, 뭐 이런 게 전부 다 이게 사실 보면 이게 외국에서 사람들이 접근을 해가지고 연구개발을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연구자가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사실 비밀이에요, 사실. 이 스파이들의 이게 돈의 대상이죠. 그래서 영업비밀, 도난, 그 다음에 뇌물수수, 공갈 및 기술감시 등의 형태로 활동이 설명될 수 있고, 정부는 상업적인 스파이 활동을 조정할 뿐 아니라 예를 들어 정부 계약의 입찰 조건을 표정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한 것 같지만 그것도 다 비밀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경제 및 이거 활동은 컴퓨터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생명공학, 뭐 항공우주, 통신, 운송, 엔진 기술, 자동차, 공작기계, 에너지, 뭐 코팅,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실리콘밸리는 세계에서 스파이 활동이 가장 표적이 되어 있는 지역 중 하나로 알려졌지만 경쟁자에게 사용되는 정보 있는 산업은 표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지금 사실은 뭐 판교나 여의도나 뭐 테헤란, 저기 강남, 서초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 사실은 별거 아닌 것도 다 비밀입니다. 그래서 정보가 이제 흘러 빠져나가는 것이 국회에 보좌관들이 있어요. 한 의원단 7, 8명. 이거 뭐 다 스파이라고 할 수는 없고 공식적으로 이제 정부를 견제하든지 입법 활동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하기도 하지만 간혹가다는 이제 외국적으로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국회 자료를 넘겨줄 때 신중해야 됩니다. 달라고 해서 다 줘서는 안 되고 그렇습니다. 행정부도 마찬가지죠. 행정부에도 여러 부처가 있죠.
중소기업 벤처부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행안부, 국토교통부서부터 시작해서 많습니다. 연구기관도 뭐 배터리서부터 시작해서 국방연구원, 뭐 무지 많은 정부 출연기관들이 있습니다. 이분들. 그다음에 공기업이 또 있고 또 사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기업체들이 사실 다 타겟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외국에서는 우리나라를 경쟁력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노사를 갖다가 노조를 지원한다는 썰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거 뭐 소설 같은 얘기인데, 이 노조 활동을 지원을 해서 대기업들을 갖다가 경쟁력을 떨어뜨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뭐 노란봉투법, 뭐 이게 대표적인 거죠. 노조 활동하다가 그 기업체에다 손해를 끼쳤는데 이거를 갖다가 보상 안 해도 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법입니다, 사실은. 어쨌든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업 스파이 사건 중에 유명한 사례 몇 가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 유명한 건데 도시바 콘스버그 사건, 도시바하고 노르웨이 콩스버그가 소련의 첨단 컴퓨터 제어 장비, 선반 기계를 몰래 수출한 사건. 미국과 일본 정부의 강력한 제재를 받았고 도시바 임원 해임됐고 일본 기업의 대미 신뢰도가 하락됐습니다. 도시바라고 아시죠? 가전제품들하고 유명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IBM하고 히다치도 일본의 유명한 업체죠. 히다치, 미쓰비시, 미국 IBM의 메인프레임 컴퓨터 기술을 훔친 사건입니다. IBM 아시죠? IBM의 약자가 International Business Machine 뭐 이겁니다. 그래서 IBM, 미국의 유명한, 옛날에는 사실 뭐 IBM 메인 컴퓨터밖에 없었는데 요즘 여러 가지가 이렇게 생겼죠. 좀 목 좀 축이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IBM의 일본 지사가, 사실 IBM의 지사가 한국에도 있고 그렇죠. 옛날에부터 일본 지사를 통해 정보를 포섭하여 과감하게 되게 설계도 하고 소스 코드까지를 유출한 거죠. 결과는 이제 일본 정부가 개입해 관련 기업의 임원을 체포를 하고 히다치 미쓰비시가 합의금을 지불하여 사건을 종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듀퐁이라고 미국의 유명한 케미칼 관련 회사인데 코오롱 사건이 있어요. 한국의 코오롱이 미국의 듀퐁의 고성능 섬유 케브라 기술을 빼돌린 사건이에요. 듀퐁의 전직 직원들을 매수해 기술 문서를 확보한 거죠. 그래서 미국 법원이 코오롱에 9억 달러, 그 당시에 엄청난 거죠. 1조 원가량의 배상을 명령하고 미국 내 사업을 금지시켰습니다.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폭스바겐하고 제너럴 모터스, 우리가 제너럴 모터스라는 게 이제 이게 GM이죠, GM. GM, GM 해서 GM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생산도 했었죠, GM. 네. 그 독일의 폭스바겐이 이제 국민차죠, 이게. 미국 GM 자회사 오펠이라는 게 있어요. 엔진 만드는데 기술 빼돌린 사건이죠. GM의 고위 임원이 폭스바겐에 이직하면서 중요 기술을 유출한 거죠. 그래서 폭스바겐이 GM에 10억 달러, 엄청난 돈입니다. 배상하고 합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웨이가 있어요. 중국의 화웨이. 화웨이가 이게 뭐 엄청나게 커졌는데, 티모바일 사건 2014년입니다. 중국의 화웨이가 미국의 티모바일 로봇 테스트 기술을 훔친 사건입니다. 화웨이 직원들이 티모바일에 지금 들어와서 뭐 연구실에 몰래 이거를 로봇 부품을 가져가 분석하는 거죠. 근데 이거 상당히 싸게 돼서 500만 불 배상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삼성하고 TSMC가 지금 엔비디아의 그 칩을 만들죠. 반도체 칩을 만들고 있고, 삼성전자하고 지금 상당히 좀 그 경쟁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이건 삼성전자의 직원이 대만 TSMC 반도체 공정 기술을 유출하려다가 적발된 거죠. 한국 검찰이 관련 직원을 체포하여 삼성은 내부 보안을 강화를 했습니다. 계속 발생되고 있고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첨단 기술 분야에서 빈번하고 국가 간 기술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보안의 중요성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오넥스라는 데가 있어요. 이오넥스. 이거 사실 뭐 제가 technology investment, 기술 투자를 뭐 했다고들 많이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오넥스의 사장이 CEO가 이제 삼성전자 출신인데 스탠포드에서 공부하고 유명한 친구인데 유명한 사람입니다. 열심히 해서 뭐 WCDMA 반도체도 만들고 유명했었는데 좀 여러 가지 그 자본 파이낸싱의 문제도 생기고 뭐 이런 문제도 생기고 해서 좀 잘 안 된 케이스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벤처기업 기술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국내의 벤처기업의 기술이 해외로 유출된 대표적인 사례. 한국의 첨단 기술이 경쟁국으로 넘어가면서 국가 경제와 기업 경쟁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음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오넥스의 우리 제 그룹, 제 프렌드, 제 펠로우들이 좀 이 이오넥스에다가 투자를 많이 해줬었는데 IPO를 하지 못한 유망함에도 불구하고 IPO에 성공을 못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런 사례를 보면 그 우리나라에서도 그 M&A를 좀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기술을 많이 갖고 있는 여기 연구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죠? 이 연구진들이 실패한 것도 아니고 성공을 했는데 이걸 갖다가 그 매입을 안 해주고 뭐 이렇게 돼서 이제 그 중에 연구원 중에 일부가 좀 잘못된 길로 간 거죠. 해외의 기술을 넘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건 M&A가 적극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이런 건. 그래서 사건 개요. 이오넥스는 한국의 중소기업으로 반도체 플라즈마 이온화 기술을 개발한 업체. 뭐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핵심 기술. 반도체 디스플레이 생산 공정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미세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기술을 보유. 유출공용 이오넥스 전직 임직원이 중국 기업의 기술 정황이 포착되어 사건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 유출 과정, 뭐 퇴사한 후에 중국 기업과 그 접촉해서 관련 기술을 제공했고 플라즈마 이온화 정전기 기술이 유출됐습니다. 기술 문서 및 설계 자료 유출됐고 퇴사하기 전에 이미 퇴사하기 전에 회사의 그 기술 문서와 설계도를 무단 반출했고 중국 기업의 유산 장비를 개발해 상용화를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기업의 경쟁 제품 개발, 유출된 기술을 기반으로 중국 기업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용 정전기 방지 및 플라즈마 제어 장비를 제작했어요. 그래서 독점적 공급하던 기술이 중국에서도 생산 가능해지면서 시장 경쟁력이 약화됐습니다. 이 이오넥스가 또 갖고 있는 여러 가지들이 그 연구원들이 이 추가 펀딩이 안 되기 때문에 월급도 잘 힘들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 중국이나 이런 데서 해외 기업에서 스파이들이, 기술 스파이들이 접근을 해서 뭐 퇴사해라, 뭐 이전해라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게 기술이 이제 넘어간 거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대로 이 M&A를 이거 해야 됩니다. 잘 열심히 기술이 있는 데서, 돈이 있는 데서 M&A를 이렇게 기술을 개발하다가 망한 기업들, 뭐 좋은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데들, 이런 것들을 꼭 M&A를 해서 최소한 기본적인 것은 빠지게 해서 exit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제 주장입니다. 네. 그 다음에 사건의 경우 검찰 전신 혐의로 기소를 했고, 공정에서 중요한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되면서 한국 기업들이 기술 보호에 대한 경각심을 갖게 됩니다. 국가 경쟁력을 아주 손실을 했습니다. 제가 엔젤 투자로 이오넥스에 투자를 해서 손해를 봤죠. 많이들. 그래서 이게 억 단위 이상으로 투자가 된 건데, 이런 것이 LG나 삼성이나 어쨌든 SKT나 이런 데서 사줘야 됩니다. 이런 거를. 시설적인 대응방. 거기에 월급을 받으시면서 일하신 분들이 자기가 못했다고 해서 어디 문책당한 게 아니니까 그 산업 벤처기업들이 했던 것들을 전부 다 사줘야 됩니다. 이건 꼭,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술 유출 방지, 법적 보호 강화. 거기 벤처에 일하던 분들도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생태계가 있으니까. 기술 유출에 대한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다. 이런 처벌도 중요하지만 이 우리나라가 기업, 이렇게 우상향할 수 있는 기업, 주가, 이런 거를 좀 만들어줄 필요성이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대표적으로 유출된 거 2018년에 삼성 반도체 기술 있습니다. 테스의 반도체 협력체 기업체인 테스의 전 직원이 중국 반도체 업체에 기술을 유출한 사건입니다. 극자외선 EUV 공정 기술을 포함해서 한 거죠. 데이터를 포함해서 공정 데이터를 중국에 넘겨야 했습니다. 유출 방법은 이제 반도체 장비 제조한 테스 직원이 삼성전자의 EUV 공정 관련 기술 자료를 USB로 빼돌려서 중국 반도체 기업과 접촉을 했어. 그래서 한국의 검찰이 산업기술죄 혐의로 피의자를 체포하고 기술 유출 시도를 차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적극적으로 기술 유출하고 이런 거를 억제하고 막을 수 있는 전략도 필요합니다. 사실은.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반도체 기술 2024년, 이거 최근입니다. 전직 SK 하이닉스 연구원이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의 반도체 핵심 기술을 유출한 사건입니다. 마이크론이 미국 기업이에요. 기소되면서 그 글로벌 반도체 기업 간 기술 경쟁성에 발생한 산업 스파이 사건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공정 및 드램 설계 재료를 무단 발출하여 마이크론 측에 제공을 했고, 내부 보안 시스템을 우회하여 USB 저장 장치 및 이메일을 통해 과감하게 이메일을 통해서 보냈어요. SK 하이닉스가 관련 사건을 자체적으로 인지를 하고 이건 이제 미국 법원의 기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오넥스 건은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제가 투자를 해서 손해를 봤던 업체입니다. 이오넥스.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 가스터빈 기술, 이것도 두산중공업에서 설계 기술이 UAE, 이건 중동 쪽의 해외 기업으로 유출된 사건입니다. 근데 지금도 이런 유사한 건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사실은. 네. 두산중공업의 전직 직원이 예를 들면 이제 뭐 외국에서는 뭐 파이낸싱 해주겠다, 지원 조달해주겠다, 뭐 투자해주겠다 이러면서 R&D 계획을 뭐 받는다든지 아니면 뭐 그 중소기업에 투자를 해주겠다 그러면서 사업 계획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향후 계획을 받는다든지, 그리고 투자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꼭 그 NCND, 꼭 비밀 협약 계획을 하고서 해야 되고, 거기에 obligation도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법적인 제약 조건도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외국 사람들이 거의 투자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기술만 R&D 계획이나 사업 계획이나 비즈니스 구상 이런 것들을 다 내부 자료를 빼돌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거를 가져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런 걸 조심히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스테인리스 기술 유출 2015년 거. 포스코도 기술이 엄청나게 많은 데입니다. 이게 그 외국 스파이들의 엄청난 타겟 기업입니다. 이게 스테인리스 제조 기술이 한 강철 업체에 유출된 거죠. 전직 직원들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라이프 사이클상 이게 60세에 뭐 심지어 58세에 퇴직하고 뭐 65세까지 7, 8년간 더 일할 생각이 있는데 퇴직을 하게 되니까 이제 한 거죠. 뭐 이렇게 된. 그래서 기술 유출자에게 이제 징역형 선고를 했고, 그다음에 보안 강화 조치를 시행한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사점, 뭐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political economy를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치 경제학입니다. 이제 정치 경제학에는 이제 뭐 tax 얘기도 많이 있고, 정치적으로 풀어야 할 사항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국제적으로 국가적 간의 기술 유출 방지. 이게 이제 두뇌 유출이 또 있어요. 두뇌 유출. 두뇌. 이게 brain인데 두뇌가 이제 brain drainage가 돼서 두뇌 유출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인재들을 빼가는 헤드헌터들이 많이들 활동을 하고 있어요. 제가 교수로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뭐 저한테도 접근한 해외 brain headhunter들도 있고 뭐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핵심 연구원의 퇴사 후 경쟁사 취업 제한 및 보안 강화. 근데 이거를 글로벌 사정도 있지만 우리나라 이 연구하신 분들이 life cycle, lifetime을 평생 permanent income을 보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게 문제죠. 그다음에 산업기술보호법 개정, 첨단기술보호 전략, 근데 이제 기술 유출 리스크 증가하고 있는데 이걸 좀 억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재를 대접을 잘해줘야 된다. 우리나라가 결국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보안관리도 정확히 잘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한국의 기술이 해외로 유출되는 사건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죠. 이에 대한 보안 강화 및 법적 대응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세피디 TV는 지금 우리가 경제 교육, 산업 교육, 뭐 그다음에 이제 재테크 교육 뭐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멀쩡한 기업이 이게 그 중요한 기술이 해외에 유출돼서 경쟁력이 떨어지는 그런 사건이 발생할 가능성도 많고, 그리고 지금 제조업을 전부 미국에서 불러들이고 있죠. Come back to United States, come back to America. 그래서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못하고 미국의 본토에다가 또 제조 공장을 설립하게 되고 우리 인재들이 또 나가서 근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건이 계속 나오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지금 political economy 차원에서 여러 가지 그 스파이, 세작, 뭐 산업 스파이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어쨌든 향후는 기술 경쟁의 시대입니다. 그 엔지니어들과 우리 과학자들을 잘 보호해야 할 것 같고 대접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융복합적인 전문가, 그 다음에 이제 문과 쪽에서 또 이공계 쪽으로 넘어가서 이공계적인 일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데이터 사이언스 분야라든지 뭐 의학 쪽으로 넘어간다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융복합적인 전문가도 많이 키워야 됩니다. 세피디 TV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